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번 시간 정말 놀라운 문제를 준비해 보았는데요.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. 흑선으로 이 백돌들을 잡는 문제입니다. 어떻게 두면 이 백돌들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? 일단 이곳을 단수를 쳐야겠죠. 백이 이을 때, 이때가 문제인데요. 만약에 이 문제가 실전이라면은 이렇게 넘어가서 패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하지만 패는 실패죠. 흑은 이 백돌들을 그냥 잡아야 됩니다. 그러면은 일단 이을 수밖에 없는데 이곳을 먹여쳤을 때가 문제예요. 흑이 따먹으면은 백이 이곳을 두게 돼서 이을 수가 없습니다. 자충에 걸려서 뒤로 이어야 되는데 따먹고 따먹을 때 이렇게 둬서 백이 두 집 놓고 살았죠. 그러므로 이것은 흑의 실패입니다. 그렇다고 이곳을 안 두고 다른 데 둘 수는 없어요. 이렇게 먹여치는 거는 백이 이렇게 두면 이제 패가 되죠. 패는 물론 실패죠. 이곳을 넘어가는 것은 백이 연결해서 네, 이것도 백이 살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곳을 단수를 치고 봐야 되는데 이었을 때 이것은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면 있는 것밖에 없습니다. 문제는 먹여쳤을 때인데요. 네, 여기서 좋은 묘수가 있습니다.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을 두는 것이 묘수입니다. 일견 자충수처럼 보여서 어 이거 따먹히지 않습니까? 라고 질문하실 텐데요. 일부러 이렇게 따먹히는 겁니다. 그리고 치중 가면은 이을 때 먹여쳐서 이곳에서 한 집이 안 나죠. 그럼 백은 중앙에 한 집밖에 없기 때문에 이 백돌 전체가 죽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정리하자면 이번 문제의 해답, 이곳을 단수를 치고요. 이을 때 연결하고 먹여칠 때 이렇게 네 점으로 키워서 죽이는 것이 포인트입니다. 따먹을 때 치중 가서 있는 이을 때 이제 먹여치면은 이 백돌 전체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사활 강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